안녕하세요. 지난 여름 찍어놓은 능소화꽃을 보고 오늘 능소화꽃 수세미를 떠보았어요. 오늘 능소화꽃 수세미 같이 떠볼게요. 뒤에도 이렇게 예쁘게 떠져 있고요. 같이 시작해 볼게요. 링을 만들어 주신 다음 링 안에 한 코를 걸어서 잡아주세요. 그러신 다음 사슬 두 코를 올려주시고요. 링 안에 긴뜨기로 열두 코가 떠질 거예요. 뜨셔서 한꺼번에 빼주세요. 두 코가 떠졌고요. 감으신 다음 링 안에 바늘을 넣으셔서 한꺼번에 빼주세요. 감으신 다음 링 안에 바늘을 끼시고 한꺼번에 빼주세요. 감으신 다음 링 안에 바늘을 넣으셔서 잡아당겨 주신 후 한꺼번에 빠주세요. 감으신 다음 링 안에 바늘을 넣으셔서 한꺼번에 빼주세요. 열두 코를 긴뜨기로 여기까지 떠주세요. 긴뜨기로 열두 코 다 뜨셨고요. 꼬리실 잡아다녀 주셨고요. 여기에서 두 코 뜨셨던 후에 두 가닥 걸으셔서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고 실을 잘라주시면 되겠네요. 꽃받침 뜨기 위해서 한 코 걸으셨고요. 사슬 세 코 올리셨고요. 한 코 같은 자리에 떠주셔서 빼지 마시고 갖고 계시고요. 옆에 코에 한 코 뜨시고 갖고 계시고 한 코 뜨셔서 네 코가 됐을 때 모아 빼주세요. 빼주신 다음 사슬을 한 코, 두 코, 세 코 뜨셔서 두 코 뜬 코에 짧은뜨기로 내려주세요. 뜨시면 이런 모양이 되네요. 그러신 다음 옆에 코로 짧은뜨기로 이동해 주셔서 여기에서 사슬 세 코 뜨셔서 같은 코에 한 코 뜨셔서 갖고 계시고 옆에 코에 한 코 뜨셔서 두 가닥만 빼셔서 갖고 계시고 같은 코에 두 코 뜨셔서 모아서 네 코가 됐을 때 같이 빼주시면 되고요. 그러신 다음 사슬을 세 코 뜨셔서 두 코 뜬 코에 바늘을 넣으셔서 두 코 뜬 코를 내려주시면 이런 모양이 되네요. 코는 옆에 코로 이동해 주셔서 사슬 하나, 둘, 세 코 뜨시고 같은 코에 한 코 더 뜨셔서 갖고 계시고 옆에 코로 이동하셔서 옆에 코에 한 코 뜨시고 갖고 계시고 한 코 더 뜨셔서 모아졌을 때 네 코가 됐을 때 모아서 빼주세요. 이렇게 하신 다음 사슬 세 코 뜨셔서 같은 코에 짧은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되네요. 옆에 코로 이동해 주시고 사슬 세 코 뜨셔서 같은 코에 한 코 뜨셔서 갖고 계시고 옆에 코에 한 코 뜨셔서 갖고 계시고 같은 코에 한 코 뜨셔서 같이 모아 빼주세요. 그러신 다음 사슬 세 코 뜨셔서 두 코 뜬 코로 내려오셔서 짧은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이런 꽃 모양이 나와요. 옆에 코로 이동해 주시고요. 그러신 다음 사슬 세 코 뜨시고 한 코 뜨셔서 갖고 계시고 한 코 뜨시고 갖고 계시고 한 코 뜨시고 네 코가 됐을 때 같이 모아 빼주세요. 그러신 다음 사슬 한 코, 두 코, 세 코 뜨셔서 아래로 같은 코로 내려주시면 이제 다 떠졌어요. 둘레 다섯 꽃잎이 다 떠졌고요. 이 코는 처음에 연결하셨던 곳으로 오셔서 빼뜨기로 연결하시고 잘라주시면 이제 꽃받침꽃 다섯 코가 완성되었어요. 이제 꽃잎으로 들어가 볼게요. 꽃술 꽃잎 사이에 꽃잎이 떠질 거예요. 요 꽃잎 여섯 코가 떠져요. 한길 긴뜨기로 뜨신 다음 위에 코에 짧은뜨기로 연결해 주시고요. 여기에서 제일 먼저 코를 잡아 주시고요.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한번 돌려주시고요. 돌려주시고 여기에서 한 코, 두 코, 세 코 뜨셔서 세 코 뜨셔서 한 코를 세워주시고 두 코 뜨시고 세 코 뜨시고 네 코 뜨시고 다섯 코 뜨시고 여섯 코 뜨시고 여섯 코 뜨셔서 맨 위에 맨 위에 코, 맨 위에 코에 짧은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되네요.
짧은뜨기로 연결한 코에 바늘을 넣으시고 한 코 뜨시고 두 코 뜨시고 세 코 뜨시고 네 코 뜨시고 다섯 코 뜨시고 여섯 코 뜨셔서 맨 위에 코, 맨 위에 코에 바늘을 넣으셔서 짧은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. 나머지 세 꽃잎도 여섯, 여섯 코 뜨시고 맨 위에 짧은뜨기로 연결해 주시고 연결해 주시고 뜨시고 연결해 주시고 떠주세요. 마지막 코 여섯 코까지 뜨셨는데 여기에서 머리 위에 바늘을 넣으시고 이게 연결이 안 됐어요. 그래서 첫 번째 사슬코 세 코 뜬 곳에 세 코째 두 가닥에 코를 넣으셔서 바늘로 같이 빼주시고 같이 빼주시면 되겠네요. 이렇게 하신 다음 이제 두 번째, 두 번째 꽃잎이 떠지는데요. 여섯 코 뜬 코 안에 열두 코가 떠져요. 늘리기 그대로 해주시면 되네요. 코로 짧은뜨기로 이동해 주시고 사슬 두 코 뜨시고 사슬 뜬 코에 바늘을 넣으셔서 두 코 뜨시고 옆에 코에도 코마다 한 코씩 늘려주시면 일곱, 열두 코가 돼요. 여섯 코이기 때문에 코마다 한 코씩 늘려주시고 마지막 한 코 뜨시고 사슬 두 코 뜨셔서 내려주시면 되는 거예요. 이제 다 뜨셨고요. 한 코가 남아있죠. 한 코 뜨셔서 사슬로 두 코 뜨시고 같은 코 한 코 뜬 코에 짧은뜨기로 내려서 떠주시면 이렇게 두 단 꽃잎이 이렇게 떠졌어요.
옆으로 짧은뜨기로 이동해 주시고요. 옆에 첫 번째 되는 코에도 짧은뜨기로 이동해 주셔서 여기에서부터 첫 코가 들어가요. 사슬 두 코 뜨셨고요. 사슬 뜬 코에 한 코 늘려 주셨고요. 옆에 코에 한 코 뜨시고 한 코 늘려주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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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한 코가 남았죠. 한 코 뜨시고 사슬 두 코 뜨셔서 한 코 뜬 코에 짧은뜨기로 내려주시고 옆에 코에 짧은뜨기 떠주시고 옆에 코로 짧은뜨기로 이동해 주셔서 여기서부터 이제 사슬 두 코로 올리시고 같은 코에 한 코 늘려주시고 늘려주시고 마지막 한 코 뜨시고 사슬 두 코 뜨셔서 내려주시고 하시면서 나머지 세 꽃잎도 마무리 해주세요. 열두 코 사슬로 내려주셨고요. 옆에 코 짧은뜨기로 이동해 주시고요. 짧은뜨기로 이동해 주신 다음 이제 두 단 꽃잎은 완성이 됐고요. 세 단 꽃잎 들어갈 거예요. 이제 이 코 안에 열아홉 코가 되게 떠주실 거예요. 여기에서 집중적으로 양쪽에 세 코 늘려주시고 하시면서 그냥 떠주시고 늘리기 해주시고 하면서 같이 쓸게요. 이렇게 한 코 사슬 올려주신 다음 여기서부터 사슬 뜨시고 한 코 늘려주시고 바로 옆에 코에도 한 코 뜨시고 한 코 늘려주시고 한 코 뜨시고 한 코 늘려주시고 이러면 여섯 코가 됐어요. 여섯 코가 됐을 때 한 코는 그냥 떠주시고 다음 코에 늘리기 해주시고요. 다음 코에 한 코 그냥 떠주시고요. 다음 코에 늘리기 해주시고요. 다음 코에 한 코 그냥 떠주시고요. 이제 두 코, 세 코가 남았어요. 여기에서 늘리기 다 해주실 거예요. 한 코 그냥 뜨시고 한 코 그 자리에 늘려주시고 한 코 그냥 뜨시고 그 자리에 한 코 더 늘려주시고요. 마지막 코에 한 코 뜨시고 한 코 뜨시고 한 코 더 떠주신 다음 이제 끝이 났어요. 여기에서 한 코 사슬 두 코로 내려주시면 되겠네요. 내려주시고 짧은뜨기 한 코로 이동해 주셔서 짧은뜨기 해주시고 옆 코에도 짧은뜨기 해주시고 옆 코에 요 고리 올린 코에 짧은뜨기 해주시면서 여기서부터 바로 들어가요. 사슬 두 코 올리시고 바로 코에 늘리기 해주시고 옆에 코에 늘리기 해주시고 옆에 코에도 늘리기 해주시고 옆에 코에 한 코 그냥 떠주시고 옆에 코에도 늘리기 해주시고 옆에 코에 그냥 한번 떠주시고요. 옆에 코에 늘리기 해주시고 옆에 코에 한 코 그냥 뜨시고 이제 세 코가 남았을 때 여기서 세 코는 다 늘리기 해주시면 되겠네요. 세 코 늘리기 해주시고 늘리기 해주시고 세, 사슬 두 코로 사슬, 사슬 내린 코로 연결하여 짧은뜨기 바로 아래 짧은뜨기 바로 옆에 짧은뜨기 사슬고리 짧은뜨기 이렇게 하시면서 나머지 세 꽃잎도 열아홉 코가 되게 늘리기 하면서 양쪽에 집중적으로 세 코씩 이렇게 늘리고 가운데 한 코 늘리고 한 코 줄이고 이렇게 한 코 뜨고 한 코 다음 코에 늘리고 이렇게 하면서 열아홉 코가 되게 나머지 세 꽃잎도 떠주세요. 내려주신 다음 여기 사슬에 짧은뜨기로 연결해 주시고 옆에 사슬에 짧은뜨기로 연결해 주시면서 이제 꽃잎이 다 완성됐어요. 여기를 늘리기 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살짝 이렇게 겹쳐져요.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서 고리까지 완성해 볼게요. 고리는 아래로 코를 내려 주셔서 여기에서 이 이파리가 있기 때문에 열다섯 코를 뜰 거예요. 한 코, 두 코, 세 코, 네 코, 다섯, 여섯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네, 열다섯 코 뜨셔서 같은 자리에 바늘을 넣으셔서 빼신 다음 빼뜨기 해주시면 이제 끝이 났고요. 이렇게 또 하나의 또 능소화 꽃 수세미가 예쁘게 완성됐어요. 이 코는 정리해 주시고요. 뒤에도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. 오늘도 예쁜 꽃 수세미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